에코프로머티라는 종목이 있어요. 여기 이제 14%가량 상승을 해가지고 아주 멋들어진 모처럼 만에 그런 모습입니다. 요때 이제 잠깐 상승을 하고 상승을 했습니다만은 좀 모처럼 좀 의미 있게 보이는 그런 상승이 나왔는데 거래량이 모처럼 좀 붙었죠. 붙으면서 요 당시에 이제 하락할 때 요 음봉으로 자빠질 때 있죠. 그 거래량을 넘어서는 거래량이 나왔다는 것은 조금 의미가 있습니다. 뭐냐면 하락 압력 음의 기운을 양의 더 많은 양의 기운으로 덮어 씌우기를 했다는 얘기죠. 그러면 얼었던 땅이 이제 서서히 빙하가 되는 겁니다. 이게 이제 녹여지는 거죠. 그 에코프로머티는 이제 전구체 업체라고, 우리 이제 에코프로가 붙어 있지 않습니까? 에코프로 BM의 사업회사가 이제 에코프로 BM이니까 양극재 회사 에코프로 머티, 여기 이제 전구체라고 양극재의 바로 전 단계 들어가는 전구체 업체입니다. 하이니켈 양극재의 2차 전지용 하이니켈 양극재의 전구체 생산 및 판매를 목적으로 하는 사업을 했다. 전구체는 EV 전동공구 ES 사업, 2차 전지라고 생각하면 되죠. 배터리 우리 전기차 전구체 생산 시설을 포함한 산단, 포항시 영일만 산단 내에 위치하고 있다. 뭐 이렇게 지금 돼 있습니다. 근데 뭐 실적은 안 좋아요. 안 좋으니까 지금 주가가 이제 개차반으로 이제 빠지고 내려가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근데 이제 2분기부터는 1분기 저점으로 해서 조금씩 개선 소지가 있다, 이제 이렇게 이제 <laughs> 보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근데 제가 볼 때는 2분기까지도 지금 전기차 판매가 미국을 제외하고는 전 세계적으로 좀 비실비실해요. 그래서 크게 이제 메리트는 좀 없는 그런 상황 아니겠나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대신 이제 2분기를 저점으로 해서 지금 금리 인하가 캐나다부터 금리 인하가 됐지 않습니까? 간밤에 캐나다 금리 인하 했어요. G7 국가 중에서 처음으로 선진국 중에서. 그 다음에 ECB도 금리 인하를 할 것이고, 그러다 보면 이제 약간 이제 기대 심리가 살살 살아나면서 바로 이 자리가 저는 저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저점이다. 그래서 저 자리에서는 이제 요 한번 보면은 완전 역배열 상태에서 뭐 서서히 돌려나가기 때문에 주가가 진통이 있겠습니다만은 이런 자리 이런 식으로 이제 움직여 갈 거예요. 근데 여기서는 한번 더 빠져버렸잖아요. 근데 이런 식으로 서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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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바닥을 다져가면서도 서서히 이제 고개를 들라고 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이제 진행이 될 거라 이죠. 이제 워낙에 가격 메리트를 해서 이제 여기서 바짝 이제 오른 거고, 이렇게 이제 계속 오르지는 않고요. 이렇게 조금 더 상승을 하다가 이제 이렇게 좀 10만원 전후 사이클에서 주로 이제 들어눕는 그런 모습으로 좀 진행이 돼서, 왜냐하면 2분기에 저점을 찍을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건 2분기 저점에서 이제 완만하게 상승할 수도 있지만 또 실적이 또 예상보다 좀 시원찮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요. 또 경계 심리 뭐 이런 것들에 의해서 10만원 내외에서 또 왔다 갔다 하면서 방향을 좀 타진하는데 밑으로 쳐지지 않고, 그전에는 밑으로 쳐져 버렸잖아요. 그러니까 늘 곤욕스러웠지 않습니까? 이번에는 위로 완만하게 올라가는 그런 일단 첫 단추 캐나다부터 해서 금리 인하를 했기 때문에 첫 단추가 깨졌다. 상승을 위한 첫 단추는 깨졌다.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이와 맞물려서 에코프로 BM 이쪽도 비슷한 맥락에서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쪽도 이제 같이 바닥을 찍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기다린 보람이 좀 있어가는 그런 시기가 올 것입니다. 그리고 이제 1차적인 목표가는 이제 15만원 부분입니다. 15만원 부근으로 좀 보시고, 기술적 반등을 하고 추세를 이제 돌파하려면 이제 이 15만원 라인을 안착을 하면서 그 다음에 올라가야 되는데, 그 이상 올라가려면 확실하게 이제 이 전기차가 조금씩 뭐 팔리고 있다는 어떤 징표들이 좀 나와주기 시작해야 될 겁니다. 그 전에 자율 반등, 그 다음 기대 심리만으로 해서 이제 올라가는 것은 15만원 부근이 아니겠나 이렇게 좀 판단이 되고 있고, 뭐 이제 궁극적으로는 좋아질 거기 때문에 이제 금리 인하 미국도 이제 결국에는 하면서 이렇게 좀 좋아지는 그런 순서로 갈 거라, 이제 충전소도 자꾸 좀 생기게 되고요. 그러다 보면은 이제 역시 전기차 시장이 다시 활황으로 좀 돌아설 거로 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결국에는 저 15만 원을 넘어설 가능성이 다분히 있는 것으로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만은, 당장은 이제 저 자리가 저항이 되니까 그거 이제 감안해서 매매를 좀 병행하면 되지 않겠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천재투자TV 무료 카톡방을 새로 개설했습니다. 여러분들 천재투자TV 무료방 이렇게 이제 하고 나서 많은 분들이 지금 벌써 개설하자마자 진짜 많은 분들이 좀 입장하고 계시는데, 유튜브는 이제 계속 하루 종일 이제 보시는 분도 있습니다만은 한계가 있죠. 그러니까 천재투자 무료방 한번 입장하시면 계속 여기 상주할 수 있습니다. 투자에 많은 도움 받으시고 바라겠고요. 저보다도 유능한 사람들이 역시 채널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더보기에 들어가면 입장 방법이 소개되어 있습니다.